안녕하세요. 후니경제입니다. 오늘은 뉴스나 대화에서 자주 들리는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의 뜻과 차이점을 쉽게 풀어드릴게요. 먼저 인플레이션이란 일정 기간 동안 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현상입니다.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생활비가 점점 오르게 되죠. 인플레이션은 통화 공급 증가, 원자재 가격 상승, 수요 폭증 등으로 발생합니다. 적정 수준이면 경제 성장 신호지만 과도하면 불안정을 초래합니다. 반면 디플레이션은 물가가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현상입니다. 대부분 소비 감소나 과잉 공급이 원인이 됩니다. 디플레이션이 이어지면 기업 매출이 줄고 인력 감축, 투자 축소 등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인플레이션은 물가 상승, 디플레이션은 물가 하락입니다. 인플레이션은 소비와 투자를 촉진하지만 디플레이션은 소비 심리를 위축시킵니다. 인플레이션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복합적입니다. 적정 수준이면 소비를 촉진하지만 과도하면 저축가치 하락과 투자 위축이 발생합니다. 디플레이션은 소비 지연, 기업 매출 감소, 부채 부담 증가로 경기 악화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물가 균형을 위해 중앙은행과 정부는 금리 재정 정책을 조절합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경제 지식을 계속 만나보세요.